안녕하세요. 엠제이경매스쿨 엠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황혜정입니다. 오늘은 바로 계약되고 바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인테리어 실전 비결을 소개드리러 나왔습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인테리어 요즘 워낙 비싸니까 공사비가 이게 가성비 좋은 인테리어로 또 바로 매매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비결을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많은 팁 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진짜 바로 계약되고 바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시즌이 아니라서 정말 어렵기는 한데, 경매로 싸게 받아서 인테리어를 했을 때 그 효과가 정말 좋기 때문에 바로 계약이 될 수 있다.
음, 해버리면 음, 음,
그것이 저희의 비결이고요. 그리고 또 풀공사를 하는 거는 정말 저희한테는 사치죠.
음,
경매를 받으신 그 금액에서 어느 정도의 금액을 딱 예산을 했을 때 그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보여줄 수 있는가 하는 것이 가성비 인테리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바로 계약, 바로 수익 나는 인테리어 실전 비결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팔월에 낙찰받아서 광주 광역시 북구 양산동에 있는 이십사 세대밖에 없는 나홀로 아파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음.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보통 이런 아파트를 받았을 때는 수리를 안 하고 그냥 바로 판다고 생각하시죠?
그렇죠. 깨끗하니까.
그리고 이 아파트 명도 받았을 때 당시의 사진을 받았을 때는 보통 회원님들도 생각할 때 아, 너무 깨끗하다, 그리고 바로 팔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고, 저도 받았을 때 아, 이거 이대로 팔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지금은 그런 시즌이 아닙니다.
아, 더 이뻐야 되네요.
더 이쁘다기보다는 십칠 년도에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육 년 동안의 사용감, 싱크대라든지 욕실에서의 그런 사용감들이 있을 때 매수자가 들어왔을 때 아, 이렇게 지저분한 사용감이 있는 집을 살 때 과연 이 가격을 주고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겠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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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제 뭐 입주 청소만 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그게 아닌가 보네요.
네. 네. 네.
사용.
그리고 제가 인테리어 의뢰를 받았을 때는 항상 부동산에 조사를 먼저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아파트 의뢰를 받고 제가 부동산에 한 몇 군데 조사를 했을 때 부동산 소장님께서 같은 아파트 모양의 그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육 개월 동안 매물이 나와 있다, 팔리지 않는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음. 음. 안 팔린다. 예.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예.
우리가 팔월 달에 일억 사천만 원이라는 가격에 낙찰을 받았으면 분양가가 이억 천만 원대에 받았기 때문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을 싸게 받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좀 이점을 가지고 낙찰을 받았고요.
맞아요. 예. 육십칠. 음. 음.
뭐 어느 정도의 수리비는 확보를 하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부동산 소장님이 보여줬던 부분은 이억 천만 원은커녕 일억 팔천만 원대에도 안 팔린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저희가 보여줬던 이 아파트의 모양은 너무나 깨끗하고 아주 좋았지만 육 년 차의 준신축 아파트였지만 육 개월 동안 계속해서 계약이 되지 않는다.
음. 문제점을 파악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 회원님이 두 분이나 받으셨는데 육 개월 동안 팔리지 않았던 아파트를 그대로 일억 팔천에 팔 것인가?
음.
그거는 아닌 거죠. 반드시 인테리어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내부를 살펴보았습니다.
음. 음.
우리가 인테리어를 시작하기 전에 체크해야 될 포인트를 먼저 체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포인트. 예.
그래서 지금 나홀로 아파트의 지금 외부 모습이고요.
실거래가 없네.
이십사 세대 실거래가 없고 이천십칠 년도에 분양을 했고 이천십구 년도에 한 번 거래가 있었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거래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년 동안. 예. 음. 시기가 굉장히 안 좋을 때 받았네요.
네, 너무나 시기가 안 좋았던 거죠.
음.
그리고 집은 너무나 깨끗하지만 거래 안 된다라는 이야기로 확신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받아와 봤자 안 된다.
음.
그리고 또 우리는 이 층, 삼 층이었습니다. 조금은 더 불리한 점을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 깨끗해 보이는데.
너무 괜찮죠.
예.
물건을 살펴봤을 때 집은 너무나 상당히 괜찮았고요.
예.
그런데 이제 욕실이랑 베란다랑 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육 년 동안 사용했던 어떤 사용감들이 있기는 했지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음.
우리가 체크해야 할 항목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매를 받으면 준신축이든 오래된 구축이든 간에 수도 배관과 난방 배관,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는 꼭 체크해야 합니다.
음. 음. 이건 참 되게 애매할 것 같아요. 그럼 누수 체크를 업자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계속 해야 되나요?
네. 업자를 불러서 한다기보다는 우리가 인테리어를 할 때 견적을 내지 않습니까?
음. 예.
견적을 낼 때 꼭 수도 배관과 난방 배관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동관이 사가 있는지, 배관을 바꾸어야 되는지 하는 부분들은 꼭 체크를 해달라 라는 식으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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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견적을 낼 때 체크하는 부분은 돈을 받지 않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하셔야 하고요.
아, 팁이네요.
그리고 또 욕실 타일은 새 아파트든 준신축이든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음. 음.
왜냐하면 날림으로 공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공사 자체를 좀 싸게 했을 때 타일이 제대로 안 붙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타일 체크는 꼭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창호랑 샤시 체크는 꼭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베란다 쪽에 물이 샌다든지 샤시 쪽에 실리콘이 떨어져 있다든지 그 부분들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코킹을 거의 주로 많이 하죠.
네.
구축 받으면.
오 년, 육 년 된 아파트들 경우에는 준신축이라 하더라도 물이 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예.
실리콘은 꼭 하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문, 문틀, 목재 부분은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가장 큰 요소이거든요.
맞아요. 예. 이것만 좀 깨끗해도 돈을 많이 아끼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문과 문틀 그리고 몰딩 걸레받이가 괜찮다.
음.
그러면은 인테리어비는 벌었다. 그 다음에 보일러 교체 유무. 그래서 보일러 연식을 확인하시는 거, 단열, 외창, 누수 상태 이런 그 아파트의 단점들, 보완할 점들을 확인을 하시고 매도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맞아요. 음. 거의 정상적인 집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디자인을 하든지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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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욕실을 수리를 할 때 윗집에서 우리 집에 물이 새는지, 그리고 우리 집 바닥에서 아랫집으로 물이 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음. 음.
윗집에서 물이 새는지는 우리 욕실의 그 점검구가 있습니다.
음.
천장을 열어봤을 때 그 위쪽에 배관이 보이는데 그쪽 배관에서 물이 새는지, 그리고 위쪽 그 천장 바닥에서 하얗게 되어 있다거나 아니면은 물이 샌 자국이 보인다거나 하는 부분들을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음, 그쵸. 뚝뚝 떨어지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예. 음. 특히 욕실이 이 덧방 많이 치고 하니까 물이 많이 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 배관 사이로.
이번 삼월 달에는 월간 엠제이를 인테리어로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 일곱 시 부산 월간 엠제이가 있고요.
부산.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날 서울에서 월간 엠제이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예.
월간 엠제이에 오시면은 바로 계약되는 인테리어 노하우, 그리고 경매를 받으면 예상치 못했던 상황들에 대한 대처 방법들, 제일 중요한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는 가장 중요한 비법을 인테리어를 통해서 낼 수 있는 최고의 실전 노하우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얼마죠?
만 원, 단돈 만 원. 실전 인테리어 수업했던 그 모든 것들을 요약해서 압축해서 만 원에 다 썰을 풀 겁니다.
만 원에. 말이 안 되는 금액인데 다들 정말 꼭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날 뵙고 많이 나누겠습니다.